성도의 시험과 연단, 어, 성도의 시험과 연단, 이런 제목으로 어, 오늘 새벽에 잠깐 말씀을 상고하고자 합니다. 베드로전서의 주제는 고난 인내라고 했지만 사실은 그 고난 인내에 대한 이 교훈은 그 소망과 영광이 뒷받침하고 있습니다. 다시 말씀드린 그 우리에게 산 소망이 있고 영광스러운 천국 기업을 이어받을 상속자가 됐기 때문에 이 땅에서 당하는 많은 시련과 환난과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우리가 잘 참고 이겨나가라는 이 성도의 시험과 연단. 우리는 그 천국 기업, 천국 유업을 상속받을 소위 하늘 기업의 상속자가 된 거예요. 대기업의 이 오너의 자녀로 태어나서 아버지의 기업을 이어받을 그 영광도 대단하겠죠. 어, 그러나 어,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영광스러운 기업을 이어받을 우리가 상속자가 됐단 말이에요. 어떻게? 어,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믿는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이 산 소망 있게 하시고 썩지도 않고 더럽지도 않고 쇠하지도 않는 이 기업 유업을 이어받을 자가 되게 한 거예요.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. 따라서 우리는 하늘 기업의 상속자입니다. 까불지 말라고 하라. 우리가 그런 위대한 상속자예요. 근데 상속자라 법적으로 상속자가 됐지만 사실은 그 아버지의 기업을 잘 이어받고 누릴 수 있어야 되겠는데 그런 자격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면 아무리 그 기업을 준다고 해도 실패할 수밖에 없단 말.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많은 시험과 실패와 좌절과 질병과 고난과 절망 가운데 빠뜨렸다가 그런 가운데서 우리를 이 훈련시키고 연단해서 마침내 하늘기업의 그 영광스러운 상속자, 천국을 누릴 자격자로 만드는 거예요. 이미 법적으로 우리가 천국은 따놓은 당상이라고 하지만 그러나 실제로 이제 누리는 그런 그 자격자로 만들기 위해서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많은 시험과 연단을 하시는.
시험 걱정 없는 사람 아무도 없단 말. 종류만 좀 다른 것 같아요. 종류. 아, 저 사람은 좀 괜찮겠지. 천만의 말씀. 또 그분은 또 다른 시험과 환난이 있는 거예요. 아마 시험이 없는 사람은 죽은 사람이 없지, 살아있는 사람에게는 누구나 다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, 또 하나님께서 이런 시험과 연단, 특별히 그 시험을 통해서 야만이 우리가 만들어진다는, 마치 도기가 이 만들어진 아름다운 이 고려 청자기 이조 백자기가 만들어질 때는 그 화로에 약 한 천삼백 도씨 높은 고열, 불과 같은 고열로 의해서 아름다운 자기가 탄생한 것처럼 고난이 크면 클수록 하나님은 더 잘 만드신 것 같아요. 더 잘 빚어지고 그래서 더 존귀하게 쓰임받게 하시는 것 같아요. 고난 없는 영광, 그건 불가능한 일이에요. 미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대통령 하나가 에이브라함 링컨이라고 했는데, 에, 그는 어려서 다 가난하게 살았지만 그 성경을 선물로 어머니로부터 받고 어머니의 좋은 신앙을 유산받았다 할지라도 그는 엄청난 시련과 고난을 통해서 그 영광스러운 이 세상에서도 미합중국의 대통령에 이르렀고, 어, 수많은 미국인의 존경을 받는 오늘날까지도 그런 대통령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고난과 실패가 없었다면 불가능했단 말. 우리네 인생들도 마찬가지. 하나님 왜 우리만 이렇게 어렵게 하실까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더 사랑하시고 연단하시는구나. 낮추시고 시험하사 마침내 복을 열로 가신 하나님. 그러나 이 장차 이 저 천국 기업의 그 영광에 비한다면 이 땅에서의 고난은 잠깐이에요. 길어야 백 년인데 천국 가서는 영원 무궁 시간이란 말. 영원히 이 땅에서 만들어진 만큼, 믿음을 지킨 만큼, 믿음을 쓴 만큼, 그 오늘 본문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는 거래. 뭐 믿으면, 믿었으면 다 구원받고 천국에 가겠지만 칭찬이나 영광이나 존귀가 있다는 걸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.
자, 거기 한번 육 절 보실까요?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, 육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. 시작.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. 그러므로라고 하는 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고 산소망을 얻게 됐으며 뿐만 아니라 장차 저 하늘 영광, 하늘 기업의 영광에 참여할 자가 되었으므로, 즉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었기 때문에 너희가 이제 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. 여러 가지 시험이 있는 것 같아요. 뭐 우리가 뭐 굳이 자신의 간증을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자기의 그 일생의 여정을 되돌아본다면 참 그 기고만장할 인생들이야. 다 드라마감, 아주 극적인 드라마 한 편이 다 나올 수 있을 만큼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해서 우리가 잠깐 근심할 수 있지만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. 이 세상에 그러니까 우리 성도의 근심은 잠깐 근심이에요. 그리고 우리의 기쁨은 큰 기쁨이에요. 한번 따라합시다. 잠깐 근심, 큰 기쁨. 여기 지금 육 절에는 이 잠깐 근심과 큰 기쁨을 대조해 놨습니다. 잠깐 근심. 왜 우리가 여러 가지 시험이 있으면 누구든지 다 잠깐 근심할 수 있지만 오히려 왜 크게 기뻐할 수 있을까요? 육 절, 칠 절에 보시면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, 옛날 성경은 너희 믿음의 시련이 그랬는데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. 말씀드린 것처럼 아름다운 도기가 탄생할 때 그 천삼백 도 되는 엄청난 고열, 불과 같은 연단을 통해서 아름다운 도기가 만들어진 것처럼, 어디 이천에 가면 뭐 아주 뭐 달 항아리를 만드는 전문가가 있다고 하는, 달, 달같이 큰 그건 만들기 어려운가 봐요.
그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도자기 전문가겠죠. 이게 불 조절도 잘하고 어, 아름다운 그 달 항아리가 만들어지기까지는 엄청난 이 불과 같은 그 천삼백 도의 고열에 의해서 만들어지는데, 우리 성도가 정말 이해할 수 없고 상상하기 어렵고 그런 일이 내게 왜, why me? 왜 내게 닥쳤단 말이야. 이해할 수 없는 일이. 그것은 장차 나타날 그 영광에 참여하도록 어떻게 보면 이 세상 줄을 끊는 거죠. 자꾸 이 세상 줄. 많은 환난과 역경을 통해서 우리는 세상에 대한 미련을 하나씩 하나씩 버려지는 거예요. 나이가 들면 이제 하나씩 뭐 점점점 버리는 게 정상이에요. 유명한 이 미국의 철강의 재벌 하면 카네기를 들 수 있는데, 에, 그는 말하기를 인생의 전반부를, 전반부는 돈을 모으는 데 진력을 했고, 인생의 하반기에는 이제 돈을 나눠주고 쓰는 데 에, 전무해야 한다. 이런 식의 말을 했는데 정확한 것 같아요. 젊어서는 부지런히 돈을 벌고 모으는 게 정상이에요. 젊어서 뭐 아니라고 나태하고 쾌락을 즐기고 허랑방탕하는 걸 어울리잖아요. 뭐 개같이 벌어서 정승같이 쓰라는 우리 한국 속담도 있습니다만은, 젊어서는 부지런히 벌고 이제 나이 들면 계속 그걸 풀어야지. 나이 들어서도 뭐 바등바등 돈 모으려고 애를 쓰고 이 구두쇠처럼 사는 것은 바람직한 삶이 아니에요. 자꾸 나이가 들수록 주머니는 열고 입술은 닫고, 근데 반대로 입술은 열고 주머니는 닫으면 그건 존경받는 노인들이 못 돼. 이제는 부지런히 베풀란 말, 무조건. 어디든지 하나님이 에게 주신 걸 다 쓰고 갈까. 자녀들에게 남겨줄 생각하지 말고, 자녀들, 요새 자녀들 보니까 자기 쓸 것은 다 쓰고 할 것은 다 하면서 우리 세대에 같이 그렇게 돈을 절약하고 모으지는 않, 않더라고. 그러니까 엔조이하고 사는 거예요. 그러면서 부모의 재산을 곁눈질하는 거예요. 부모가 죽으면 저건 다 우리 것이 될 거야. 그런 자녀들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대로 잘 사용하다 간 사람, 지혜로운 사람. 죽을 둥 살둥 벌어가지고 써보지도 못하고 죽으면 여우 같은 며느리가 다 주인이 되는 거예요.
아무튼 우리 성도의 성도는 시험이 많아. 여러 가지. 그래서 베드로, 야고보 사도도 야고보 일 장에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라고 말합니다. 왜? 장차 나타날 영광과 칭찬과 상급이 우리 앞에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. 팔 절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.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으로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. 우리는 바로 이 어제 아침에 우리 성도의 구원이야말로 성부 하나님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성령의 그 다음에는 거룩하심으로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졌다고 했습니다. 즉 성부의 선택과 성자의 구속 그리고 성령의 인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고 또 성화 거룩하게 되고 우리가 죽음과 동시에 영광스러운 영화롭게 될 이 영광스러운 구원을 받았고 산소망 있고 천국 기업의 상속자가 되었으니, 그러므로 이 땅에 당하는 이 시험이 시험으로 인해서 잠깐 근심할 수는 있겠으나 그러나 그 시험으로 말미암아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한 믿음으로 우리를 만드시는 하나님의 공작인 줄 알고 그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어떤 시련과 환난과 질병과 고난과 역경이 온다 할지라도 잘 믿음으로 승리해 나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께서 특별히 믿음을 지키다가, 아니 믿음으로 말미암은 환난과 핍박으로 말미암아 저 소아시아, 아시아에 흩어진 수많은 디아스포라들을 향하여 고난을 잘 인내라고 한 편지를 통해서 오늘 시대에 우리도 참 종류는 다르지만 많은 이해할 수 없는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도 동일하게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절망에 처하거나 원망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믿고 거기서 믿음을 지키고 거기서 인내하며 거기서 저 영광스러운 천국을 바라보고 산소망 가운데 살아가도록 우리를 권고하시고 격려하시고 위로하시고 축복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하늘에 계신